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서닝입니다. 자, 오늘 준비해본 컨텐츠는요. 바로 이제 태풍아 나와.
응?
뾰로롱.
야, 얘가 태풍이 됐어. 나오라.
<laughs> 자, 태풍아, 네 생일이 언제였지?
2월 4일. 2, 2, 4.
지금 6일 정도 지났는데. <laughs> 자, 오늘 특집은요.
아니야,
6일 전에 태풍이가 생일이었어요. 제가 생일 축하 방송 찍어주려 했었는데
후.
못 찍어줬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태풍이한테 해피머니 1,000원권을 주고요. 그리고 이제 태풍이랑 생일 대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자, 일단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이 4개에서 진 사람은 태풍이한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줘야 돼요.
만족. 아, 내가 나한테 불러야 된다니.
즉, <laughs> 태풍이가 지면 태풍이가 자기한테 불러야 되죠. 내가 하기도 싫은데. <clears throat> 이제 1.8의 하이브 서버라는 서버에서 몇 개의 게임을 플레이해보면서 이제 몇 대 몇 이렇게 승리하도록, 아니, 승리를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됐.
자, 일단 첫 번째 게임은 바로 이제 블럭 파티라는 게임인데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그냥 자기 손에 들고 있는 블럭 위에 서면 돼요. 자, 그러면 가도록 하죠. 태풍아, 일로와.
야, 아, 잠깐만, 나 다른 데로 날라가졌어.
뭐?
다른 데로 날라갔어.
뭐 어떻게 날라가?
아니, 몰라. 다시 블럭파티 들어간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야, 몇 번? 야, 여러 명 있다, BP5.
오케이. 처음으로 줬을게. 태풍이 왔다.
야, 나 잠깐만. 시작하면, 옴.
그 전에 올까, 태풍이가? 1분 뒤에 시작하네. 이게 제 브금을 줄여놓고 할게요. 자, 이게 마크 여기 안에서 노래는 그냥 마크 브금이에요. 그래서 재미가 없어서 그냥 한 판씩 돌아가면서 할 때마다 제가 되면 브금을 바꾸도록 할게요.
방법 알려줄게. 네가 스카이, 아니, 알았어.
야, 시작한다, 시작한다. 자, 일단은 자기 블록 위에 서면 되고요. 오케이, 이 블록, 이 블록, 이 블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아이템이더라. 이거 자기 던지면 막 그거 손이 위에 있던 아이템이. 태풍이 어딨노? 여기 있네, 태풍이 우리.
내가 횡단을 하지.
과연 다음 색깔은?
이거일 거다. 이거야.
오오오, 이 색깔, 이 색깔. 안녕하세요. 안녕, 태풍아.
벌써 죽은 사람 있네.
자, 과연 다음 색깔은 뭘까요?
이 색깔이다.
내 예상 이거다. 이 두 개.
이거 아닌가? 야, 어떤 색깔이야?
이 딱 서면 되지 않을까? 오.
오, 나 이 검은 색깔에 섰는데.
자, 오, 이거 좀 간단하다.
<clears throat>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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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서닝아! 까!
오, 태풍이 진짜.
응, 태풍이 진짜?
자, 다음 색깔은 과연?
야!
아, 태풍이 죽지. 자, 일단 게임당 두 판씩 할 거야.
그래.
오케이.
야, 이거야, 이거야.
아!
아씨, 누가 밀었어. 서닝아, 우리 같이 죽었네.
어?
야.
<laughs> 야, 이 판은 무효로?
에이, 너 바로 뒤에 있다가 뒤돌아서 다 간 건데 시작한당.
<laughs> 젠장. 파란색일 것 같아. 오렌지네.
아니야, 난 내 생각에 갈색일 것 같아, 진짜.
역시 이건 딱 설치해봐야 돼요. 안녕, 태풍아.
왜?
딱 봐도 이 색깔이다.
아닌데?
블랙이네.
저 색깔이야.
봐봐, 사람들도 다 설치하잖아.
이 색깔 아니야. 젠장!
죽었어?
어.
<clears throat> 첫 번째 판은 일단 제가, 아니, 두 번째 판인가?
응. 그럼 1대 0이네.
그렇죠.
그러면은
적어두세요, 스카이프에.
네가 쓰세요.
자, 일단은 저는 계속해보도록 하죠.
설탕.
저분 어디 가지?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자, 서닝이 홀로 살아있죠. 자, 6명 남아있죠. 자, BJ 서닝. 자, 달려갑니다. 아유, 살았어요.
자, 오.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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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잘 가세요.
지금 몇 명 남았어?
6명 남았어.
6명 아니야?
6명 남았다고.
너 방금 5명이라면서.
자, 6명이라 했는데?
그래?
어.
뭔가 이상한데?
<clears throat> 아유, 목 좀 풀자.
이거 좀 어렵다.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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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어린.
쉽다, 좀, 이거.
서닝아, 니 앞에 나 있는 거 보여?
아니, 안 보여. 보이기니, 설마?
자, 서닝이 설마 죽나요?
Hi, hi.
사네요.
오케이, 한 명 떨어졌고.
5명 됐고.
오, 서닝, 웬일?
아, 내가 이런 거 잘해.
아유, 잘하긴 개뿔.
호호.
어이구, 한 명 또 떨어지셨고, 조커님.
나이스.
자, 이제 서닝이 랑인이 있었으면 생일 축하한다면서 꿀빵 때릴.
이 뭐야 이거. 태풍이 얼굴이다.
뭐라고? 니 내 얼굴 알아?
어.
어떻게 알아? 아이씨, 야.
너무 쉬운데 이제? 야, 이제 좀 빨라졌다.
빨리 죽으란 뜻이군.
너무 쉬운데? 야, 잠시만. 나 소리 너무 커지면 나 잠시만 음소거 해야 될 수도 있어.
달려라!
아, 그럼 이거 좀
오, 이분 잘하시는데?
판정이 안 다른 듯이
이번에.
쩌는데?
자, 이번엔 왠지 흰색 각이죠? 각이죠? 아이고, 두 명이나 떨어지셨네.
오, 나이스. 야, 1대1이다. 1대1입니다. 제가 우승할 거이연. 아! <clears throat> 금.
예.
<laughs>
니가 졌다고 나와. 니가 1초 차이로 떨어졌어.
아, 그래?
어.
<clears throat>
잠깐만, 나 아직 못 들어갔어. 아, 이거?
자, 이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이거는 스플리프랑 비슷하게,
너 이거 해봤어?
아니, 영상을 봤지. 이거 스플리트랑 비슷하게, 뭐?
뭐야, 야, 갑자기 돼지가 생겼어.
니야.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스플리프랑, 스플리프?
다른 남마시고. 응.
아, 그래. 스플리프랑 비슷하게, 이제, 땅을 없애는 형식인데, 이거는 달걀을 던져서 해요. 달걀 버스터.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자.
이거 MC와에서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야, 야, 빨리, 빨리. 이거 두 번째 거.
몇 번, 몇 번? 3?
SP3.
야.
태풍이 왔다.
그러니까 이거 점프맵이 아니야.
아, 여기로 가면 되구나.
점프맵이 아니야, 이거.
이거 점프이 맞아.
1, 땡.
이거 어떻게 하는, 아, 맞다. 스플래그.
자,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게 좋아요. 띡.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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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이거, 팔 수는 없구나. 자, 태풍이는 난 너 태풍이는 노려야지.
야, 이거 어떻게 달걀 얻어?
이거 그냥 우클릭, 삽 우클릭하면 되는데. 오, 야, 호박 써줬어. 야, 호박 써줬어. 하지만 저는 이런 거에 단련, 자, 일단은, 태풍아, 너 몇 층이야?
아! 해피, 해피. 야, 근데 이건 판에 그거 하자. 연습판으로 하자. 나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몰랐으니까.
싫어. 나도 이거 처음인데.
아, 너 안 되매. 영상 해봤다며. 우클릭 하는, 우클릭도 안 해봤다며.
영상만 봤지. 영상 봤다고 실력이 달라지니?
아니, 실력은 안 달라지지만 플레이하는 방법을 내가 못 봤잖니.
내가 말했잖아. 내가 설명해줬잖아.
아니, 우클릭 하는 거 몰랐단다.
스플릿 같이 하는 거라고.
못 들었단다.
알았어, 내가 봐줄게.
뭐, thank you.
대신 한 판으로 진행한,
어!
오, 살았다, 일단은. 아니야, 태풍아?
안녕?
니 뒤를 조심해.
그래서 지금 도망치고 있어.
야, 방금 오토 들어왔다. 야, 오토도 초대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아쉽지만 연습판이라는 거.
어차피 네가 말한 연습판. <laughs> 하기 잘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였죠? 아. 오?
시작이 되었군.
아니, 태풍아, 나 네 오른쪽이었어.
야, 여기서는 어떻게 시작하지?
자, 갑시다. 어?
아, 뭐.
아!
야, 여기 개 노잼인데?
그래?
너 살아있냐?